오늘은 많은 분들이 PPT 작업하면서 한 번쯤은 겪어봤을 문제를 해결해 보겠습니다. 바로 PPT 영상 관련한 것들인데요. 보고자료는 완벽하게 만들었는데 정작 중요할 때 영상이 안 나와서 그 자리에서 뇌정지 오신 분들, 슬라이드 넘길 때 영상에서 순서 꼬여가지고 멘붕 왔던 분들, 동영상 재생 중에 화면 클릭했다가 멈췄을 때, 그런데 사장님 눈에서 레이저 나오는 걸 봤어. 아, 이게 다 제가 신입사원 대리 때 직접 겪었던 일들입니다. 그것도 C레벨이 발표하는 아주 아주 중요한 행사에서 그랬어요. 지금도 생각하면 아, 생각하기도 싫어요. 그런데 이런 분들이 아마 많을 거예요. 이런 비슷한 상황에 대해서 많이 들었습니다. 흔히들 사고라고 하죠. 자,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났을까요? 그건 바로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영상 삽입의 기본 방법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건 여러분 탓이 아닙니다. 우리는 늘 세 가지가 부족해요. 시간, 정보, 멘탈. 이게 부족하니까 우리는 어쩔 수가 없는 겁니다. 오늘 PPTPT에서 이 세 가지를 한 방에 해결하는 초간단 영상 넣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진짜 미친 듯이 쉽습니다. 심지어 영상 편집하는 법, 영상 설정하는 법까지 몽땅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하나면 발표 직전까지 불안했던 마음도 말끔하게 정리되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PPT 피티입니다. 피피티의 동영상 넣기 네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나하나 일 분 안에 해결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영상 편집하기, 영상 설정하기, 이쁘게 꾸미기도 같이 해보겠습니다. 너무 쉬우니까 그냥 부담없이 따라만 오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로는 메뉴 화면에서 삽입을 누르고 오른쪽 끝에 비디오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 디바이스 그리고 온라인 비디오를 삽입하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천십구 버전이라 이 두 가지만 있고요. 이천이십일 버전 이상의 버전은 여기에 스톡 비디오라는 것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이 디바이스를 선택을 하면 내 컴퓨터에 저장된 동영상을 삽입을 하게 됩니다. 빈 슬라이드에다가 삽입 비디오, 이 디바이스를 누르면 자, 내가 원하는 미디어 일이라는 동영상을 선택하고 삽입을 눌러주면 끝입니다. 자, 여기에 동영상이 삽입된 거가 보이시죠? 그리고 단축키는 Alt 엠브이티를 누르시면 한 번에 내 컴퓨터에 있는 동영상을 삽입할 수가 있습니다. 오피스 이천십 이전 버전은 더블유엠브이 파일만 안정적으로 지원했습니다. 그래서 엠피포나 다른 형식들을 변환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삼 버전부터는 엠피포 또한 안정적으로 지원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엠피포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에이치 점 이육사 엠펙 포 에이브이씨의 영상 포맷과 에이에이씨 오디오로 인코딩 되어야 PPT에서 잘 삽입이 됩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유튜브 동영상을 가져와 보겠습니다. 삽입에서 비디오 누르고 온라인 비디오를 클릭하면, 자, 화면이 이렇게 뜨면 우리는 유튜브에서 주로 영상을 많이 가져오기 때문에 유튜브에 주소 하나를 복사해서 가져와 보겠습니다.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저의 채널인데요. 주소창을 복사를 해서 붙여넣기를 하면 여기에서 영상이 인식이 됩니다. 그러면 이 영상을 삽입을 눌러서 기다리면 영상이 이렇게 뜨게 됩니다. 재생을 시켜보겠습니다.
너무 힘들지 않으세요? 저도 여러분과
이거는 인터넷이 연결되어 있어야 되고 인터넷 연결 속도에 따라서 로딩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은 무조건 다운로드를 받아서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단축키는 Alt N V O, 간단하죠? 끝입니다.
자, 오피스 이천이십일 버전부터는 스톡 비디오라는 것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제가 다른 피씨에 있는 파워포인트인데요. 삽입 비디오를 누르면 가운데 스톡 비디오라는 것이 새로 생겼습니다. 이것을 누르면 이렇게 간단한 동영상들을 주제별로 이미지, 아이콘, 사람, 스티커, 비디오, 일러스트레이션, 뭐 만화 이렇게, 어, 내가 원하는 그림들을 이렇게 불러올 수 있는 아주 편리한 기능이 새로 생겼습니다.
자, 다음 방법은 유튜브 동영상 링크 넣기입니다. 텍스트나 이미지를 선택한 다음에 링크를 눌러서 유튜브 유알엘을 붙여넣는 방법입니다. 텍스트를 만들어서 유튜브 동영상 링크 넣기, 여기에서 삽입 링크를 눌러서 여기 주소에 유튜브 주소를 넣습니다. 그런 다음에 확인을 누르면 여기에 에이치티티피 더블유 더블유 점 유튜브 닷 컴 이라고 주소가 붙어 있는 것이 보이시죠? 마우스 우클릭하고 링크 열기 누르면 이렇게 외부 인터넷 창에서 유튜브가 열리게 됩니다. 그리고 또 주소 자체를 붙여넣기를 할 수가 있는데요. 전체 화면에서 이렇게 링크를 클릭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이 방법은 슬라이드 안에서 영상이 바로 보이지는 않지만 클릭하면 브라우저로 열리게 됩니다. 회의나 수업 시간에 빠르게 외부 영상을 보여주고 싶을 때 유용한 방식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미지에 하이퍼링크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를 클릭한 다음에 삽입, 링크 주소를 클릭하면 여기 링크가 넣어진 게 보이시죠? 자, 실행은 컨트롤 누른 채 클릭을 하거나 마우스 우클릭하고 링크 열기를 클릭을 하거나 전체 화면에서는 그냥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단축키는 컨트롤 케이입니다. 간단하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는 좀 아쉽고요. 몇 가지 팁을 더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편집하기입니다. 파워포인트에서 영상 편집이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죠? 됩니다. 단 간단한 것만 됩니다. 자, 일단 비디오를 하나 가져올게요. Alt N V T를 누르시고 미디어 일 번을 가져오겠습니다. 이 동영상 창을 클릭하고 위에 재생을 누르면 비디오 trimming이 있습니다. 비디오 trimming, 비디오 trimming을 누르고 화면에 이 전체 구간을 편집할 수 있게 나옵니다. 그래서 내가 시작을 영 초가 아니라 오 초부터 하겠다. 이렇게 하면 앞부분은 다 잘려 나가는 것이고요. 그리고 종료를 뭐 여기까지 하겠다 하면 앞 뒤가 다 잘려 나가고 가운데 부분만 재생이 됩니다. 보겠습니다. 아까는 팔 초 정도였는데 지금은 이 초 정도로 앞뒤가 다 잘려져 나가고 짧은 동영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fade in, fade out도 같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부분 잘라내기, 뒷부분 잘라내기, fade in, fade out 정도 가장 기본적인 기능 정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 기본적인 기능이더라도 프리미어나 캡컷 같은 동영상 툴을 따로 키지 않아도 된다는 점은 매우 유용합니다. 두 번째는 영상 설정하기입니다. 비디오 옵션이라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영상의 재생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시작이라고 되어 있는 곳을 클릭을 하면 마우스 클릭 시 자동 실행, 클릭할 때가 있습니다. 자, 마우스 클릭 시를 선택을 하게 되면 슬라이드 쇼의 화면을 아무데나 클릭해도 영상 재생이 됩니다. 슬라이드 쇼의 화면을 이 화면이 아니라 아무데나 클릭을 하더라도 화면 재생이 됩니다. 그런데 자동 실행을 클릭하면 슬라이드 쇼가 넘어오는 순간 자동 실행이 됩니다. 앞 페이지에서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면 제가 뭐 따로 누르지 않아도 자동으로 실행이 됩니다. 세 번째로 클릭할 때를 선택을 하게 되면 처음에 마우스 클릭 시와의 차이점이 이거는 영상이 나오는 박스를 클릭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 화면이 아니라 외부를 누르면 바로 다음 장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 화면을 누르면 재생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키보드로 operating을 한다면 일 번 마우스 클릭 시를 선택하고 키보드 방향키를 누르면 영상이 재생이 됩니다. 이거는 아무데나 눌러도 재생이 되니까 영상이 재생이 됩니다. 반면에 클릭할 때를 누르고 키보드로 operating을 하면 바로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거 잘못해서 동영상 나와야 되는데 바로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서 당황하는 사람 많이 봤습니다. 기억해 두세요. 그리고 operating 할 때 주의점이 영상이 재생되고 있을 때 영상을 멈추겠다고 스페이스 키를 누르거나 하면 바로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게 되고요. 영상 재생 중에 멈추고 싶을 때는 이에스씨를 누르시거나 아니면 안전하게 마우스로 클릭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이 화면을 전체 화면으로 재생하고 싶을 때는 이거를 클릭해 주시고요. 반복해서 재생하고 싶으시면 반복 재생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누르면 전체 화면으로 재생이 되고요. 다시 계속 반복해서 재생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두 가지 전체 화면 재생과 반복 재생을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
마지막으로 동영상 있어 보이게 꾸미기 방법입니다. 비디오 파일을 한번 꾹 누르고 메뉴의 비디오 형식을 누르면 우리가 그림에 적용했던 그림 수정, 색 변환, 비디오 모양 변경, 그 다음에 테두리, 그림자 등 효과 주기를 똑같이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림자 주기를 한번 해볼게요. 비디오 형식에서 비디오 효과 들어가서 그림자 바깥쪽 주기 하면 그림자가 생겼고요. 어, 비디오 테두리를 예를 들어서 파란색으로, 그리고 얘를 가깝게 그림과 똑같이 효과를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크기 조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우스를 드래그를 하면 크기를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는데요. 원본 비디오의 화면 비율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모서리의 점을 잡고 이렇게 움직, 움직이거나 아니면 컨트롤 누르고 화살표 방향으로 움직이면 원점을 중심으로 비디오가 작아지거나 커지게 됩니다. 또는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방향키를 누르면 커지거나 작아지게 됩니다. 또는 컨트롤 Shift 방향키를 누르면 아주 작게 커지거나 작아지거나 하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동영상의 썸네일을 바꿔보겠습니다. 이 처음 화면이 마음에 들지 않을 경우에 내가 원하는 이미지로 바꿀 수가 있는데요. 포스터 프레임을 누르시고요. 파일의 이미지를 누릅니다. 그런 다음에 파일에서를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이미지를 하나 클릭을 합니다. 재생을 누르면 이렇게 재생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진짜 마지막으로 저 동영상 재생 박스만 하나 덜렁 있으면 멋이 없어요. 그래서 음, 좀 멋있게 꾸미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티비 mockup 이미지를 구글이나 픽사베이 등의 스톡 사이트에서 가져옵니다. 그리고 거기에다가 동영상 재생 박스를 넣어줍니다. Alt N V T를 누르고요. 동영상 재생 박스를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이 화면을 검정색 화면으로 바꿔줄게요. 이렇게 검정색 이미지 파일로 바꿔줬습니다. 그러면 티비가 꺼져 있는 것처럼 보이죠. 여기에 하얀색 세모를 넣어서 플레이 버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티비에 화면이 꺼져 있는 티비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누르면 티비가 켜지는 효과가 나타나고 동영상이 재생이 되는 것을 보여주고 싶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애니메이션으로 가서 애니메이션 창을 누르시고요. 처음에 검정색과 흰색 세모를 나타내기를 해주시고요. 여기에다 이전 효과와 함께 시작을 눌러줍니다. 그런 다음에 세모에 애니메이션 추가하고 사라지기를 클릭할 때 시작으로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검정색 화면을 보면 실선 무늬로, 아,
애니메이션 추가 실선 무늬를 추가를 해줍니다. 이전 효과 다음에 시작, 다음에 이제 재생, 재생을 시켜야 되니까요. 애니메이션 추가에 재생을 눌러주시고요. 이런 애니메이션 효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티비가 이렇게 꺼져 있는 상태에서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티비 화면이 켜지면서 이렇게 동영상이 재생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 동영상을 전체 화면으로 재생을 하고 싶어요. 전체 화면 재생을 클릭하고 눌러보겠습니다. 티비가 켜지고 전체 화면으로 이렇게 재생을 시킬 수 있습니다. 자, 진짜 진짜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알려드릴게요. 동영상을 글자에 넣어 보겠습니다. 우선 픽사베이나 피피티 스톡 비디오에서 적절한 비디오를 다운받고요. 저는 이렇게 불이 나는 동영상을 다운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이 동영상을 이 글자에 넣으려고 합니다. 방법은 동영상을 클릭하고 글자를 클릭하고 도형 병합의 교차를 누르시면 자, 이렇게 동영상이 글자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재생 들어가서 자동 실행, 반복 재생 클릭해주면 그럴듯해 보이는 영상이 만들어졌습니다. 이거는 또 다른 버전이고요. 피피티에는 물이 들어가 있고 피티에는 불이 들어가 있습니다. 영상 삽입은 생각보다 훨씬 간단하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어렵게 느껴졌던 건 단지 버튼이 어디 있는지 몰랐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제 다릅니다. 내 피씨에 있는 영상이든 유튜브 영상이든 클릭 몇 번이면 끝나는 작업이니까요. 오늘 알려드린 동영상 넣기, 편집하기, 설정하기, 꾸미기 이 네 가지 꼭 기억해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도 꼭 부탁드릴게요. 다음에도 더 유용하고 쉬운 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피피티 피티였습니다. 감사합니다.